예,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에 요, 그, 뭐죠? 예, 순서도 있는 문제를 좀 고칠게요. 예. 그래서 좀 많은데 그냥 간단하게 줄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어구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쓴이의 주장을 나타내는 어구 이렇게 정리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더 간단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바꿔서 하시고요. 예. 그래서 일반 사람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어구를 어, 이제 빨간색으로 쳐볼게요. 예, 그 다음에 어떤 이제 필자의 주장, 글, 글쓴이의 주장. 그러니까 이거 일반적인 사람들이 뭔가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겁니다. 예. 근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어, 과거를 근거로 미래 행동 혹은 뭐 예측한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그러지 말란 얘기겠죠. 예. 음, 이거는 그러지 마라. 예, 이겁니다. 예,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그들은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think of what might happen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한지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Based on, 뭐를 기반으로 해서요? Past failure니까 과거의 실패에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에 get trapped by them이니까 여기서 them이라는 얘기는 앞에 있는 과거의 실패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get trapped는 뭐 사로잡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과거를 근거로 해서, 과거의 실패를 근거로 해서 이제 이게 전부 다 미래를 예측한다 그런 말이죠. 예, 그래서 실패한다. 이게 전부 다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if you failed a certain area입니다. 네가 과거의 특정한 영역에서 failed, 실패했어요. 이렇게요. 그럼 이게 전부 다 이제 past failure를 가리키는 거겠죠. 예. 그래서 when faced with the same situation. 자, 똑같은 상황에 faced with 직면하다 그런 말이죠. 직면하다. 직면했을 때 you anticipate, 당신은 anticipate는 뭐 기대하다죠. What might happen in the future. 그래서 미래에 무엇이 발생하는지도 기대한다. 예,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Thus, fear traps you in yesterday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에요? 이제 fear, 이 두려움은 이제 그 그러니까 trap하고 그 다음에 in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래서 trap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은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목적어를 목, 를 뭐 어디 어디 어디에 가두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너를 갖다가 어제 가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안 좋은 결과를 얘기하는 거겠죠. 예, 너를 어제, 두려움이 어제 너를 가뒀다. 이게 이제 결과가 되는 거겠고요. 자, 이제 글쓴이의 주장입니다. Do not base, do not base입니다. 그래서 이제 base는 여기서 기반으로 하다 그런 말이죠. 기반으로 하다. 그래서 너의 결정의 기준을 기반으로 하지 마세요. On what yesterday was니까 예, 어떤 어제 what yesterday was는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제가 무엇이었는지 근거하지 말라, 말아라 그런 말이겠죠. 예. 그러니까 어제의 것으로 너의 미래 거를 결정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필자의 주장이 되는 거겠죠. 글쓴이의 주장이 되는 거겠죠. 예, 이거 영작하시고요. 예. Your failure니까 너의 실패는 not your past니까 야, 너의 과거가 아니야. 이게 이제 글쓴이의 주장입니다. 예, 너의 미래는 너의 과거가 아니다. 같지 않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사람들은 과거랑 미래랑 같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서는 과거랑 미래랑 같지 않다는 걸 얘기합니다. 왜요? 너는 더 좋은 미래를 갖고 있다. 자, you must decide forget이면 너는 잊어버려야 되고요. Let go of는 무슨 말이에요? 놓아주다 그런 말이죠. Let go of는 놓아주다. 그래서 너의 과거를 놓아줘야 된다. 이런 게 이제 글쓴이의 주장이죠. Your past experience니까 너의 과거의 경험은 thief of dream, today's dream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꿈의 도둑이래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꿈을 꾸는 것에서 역시 방해한다는 얘기죠. Only when, 뭐 할 때요? 네가 그들을 갖다가 조종하도록 허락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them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과거의 경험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네가 과거의 경험들을 조종하고자 할 때 오늘의 꿈의 도둑이다. 그러니까 예전의 꿈은 오늘의 아, 예전의 경험들은 오늘의 꿈과 전혀 상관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문장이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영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되셨죠?